근데
김안방이라는 거는 전 두 가지 효과라고 보거든요.
예. 어떤 측면에서?
일단은 그걸 감추려고 했다는 것도 있고요.
아, 그러니까 김건희의 실명을 적시하는 것보다는
예. 혹시나 전화가 오거나 할 때 보여줄 수 있으니까.
네, 김안방.
그리고 그를 나타낼 수 있는 가장 특징적인 단어를 쓴 것 같아요.
어, 어, 어.
안방이다. 안방에서 다 일어난 일이다. 라는 걸로 보이거든요. 그리고 그렇죠.
굉장히 사적인 공간 아닙니까?
그렇죠.
안방이.
그리고 박성재랑 김건희가 오랫동안 알았을 거란 말이에요. 저는 이걸 보았을 때는 오래전부터 이렇게 안방짓을 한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예전에 검찰총장 시절부터 검사로 재직했을 때부터.
그렇죠. 왜냐하면 박성재랑 윤석열은 오래 친분이 있습니다.
예.
요번에 법무부 장관하고 친해진 게 아니고요.
예.
그래서 박성재가 만약에 최근에 이제 번호를 뭐 저장하거나 이름을 저장하려고 했으면.